안녕하세요. 어. 저는 한 이십 분 전에 일어났고 오늘은 아침부터 저녁까지 밀착 브이로그를 찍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일어나자마자 이렇게 침대 위에서 카메라를 켰고요. 밖을 보니 뭔가 뿌연 게 날씨가 엄청 화창하지는 않은 것 같아요. 오늘은 이곳저곳 붙어있는 이런 크리스마스 장식 이런 것들, 얘네들은 이제, 어, 다 떼어내주는 게 좋을 것 같고 방의 구조를 조금 바꾸려고 해요. 그래서 하루 동안 제가, 음, 생활하면서 일상 브이로그 겸 인테리어 브이로그를 촬영을 할 겁니다. 우선 아침을 간단히 먹어봅시다.
You and me were just like poetry.
딸기의 상태가 영 좋지가 않아요.
You and me were
그래도 이런 거는 다 갈아 마시면 맛있으니까.
You and me were just like poetry in a world of empty words. You breathe life into me. You make me see how good it can be. You and me were just like poetry in a world of empty words. You breathe life into me.
너무 많이 했다.
You make me see how good it can be.
And this is strictly for the jazz. Connect my raps with the sax, and I'm up, rolling the deep.
음, 짱 맛있어. 저는 보통 낮에는 집중이 잘 안 돼서 아침이나 저녁에 편집을 하거든요. 그래서 지금도 이제 열 시가 살짝 넘었는데 딱 요때부터 한 열한 시? 열두 시 반 요 정도까지 집중이 가장 잘 돼서 이때 뭔가 할 게 있으면 하곤 합니다. 오래 산 다이어리 보여드릴게요. 짜란! 이게 댄스 육십 다이어리인데 사실, 사실 제가 육십 다이어리 꾸미기 이런 거에 크게 소질이 없어가지고 사실 보는 걸로만 만족하다가 이 다이어리가 너무 귀엽더라고요. 사실 실용성은 조금 떨어지고 날짜가 없어서 다 수기로 일일이 써야 된다는 굉장한 불편함이 있지만 그래도 한번 사봤어요. 나름 뭔가 꾸며본다고 일월 달에 이런 식으로 꾸며놓긴 했는데 모르겠어요. 이게 몇 월까지 갈까? <laughs> 저는 보통 스티커나 막 예쁘게 꾸미고 이렇게 쓰지 않고 거의 스케줄러용으로 쓰기 때문에 글씨만 막 빼곡히 이것저것 날짜 체크하고 그러는 편이거든요.
한번 도전해보겠습니다. 도전! 그리고 또 하나 산 거는 이렇게 to-do list 한번 메모지를 사봤어요. 왜냐면 제가 보통 to-do list 오늘 해야 할 거는 그냥 일반 메모지, 제가 이거 너무 많이 써서 이제 진짜 몇 장 안 남았는데 요만큼 남았거든요. 이게 너무 작고 조금 실용성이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아예 to-do list 이렇게 체크 표시 있는 이거를 음, 사봤어요. 아무튼 저는 요런 작업들을 보통 아침에 하고요. 얼마 전에 이제 제리 언니랑 라일리랑 같이 버블바 만들러 갔다 왔거든요. 그래서 그날 음, 제가 브이로그를 계속 찍었어서 그래서 그날 찍었던 브이로그 지금 편집을 살짝쿵 해볼까 합니다. 지금 괴물 속도로 자라나고 있는 저의 여인초가 보이시죠? 근데 이 위에 먼지가 너무 많아. 와우. 이렇게 들어올 줄이야. 이렇게 들어와? 우리 얼마나? 네. 네. 편집을 다 끝냈고 지금 잠깐 카페 가서 커피를 마시기로 해가지고 한, 한 시간 정도 나갔다 올 거예요. 나간 김에 이것저것 꽃도 사고 오늘 방 구조 바꾸기 전에 필요한 물건들을 미리 사오도록 할 겁니다. 아침에는 요거 시카고 버블 클렌저 계속 쓰고 있어요. 대신 진짜 조금만. 아이고, 이만큼. 얼굴이 너무 건조해. 헤이네이처 어성초 스킨을 뿌려줄게요. 요즘 또 잘 쓰고 있는 웰라쥬 리얼 에이치에이 바이오 리프트 캡슐 세럼. 이거를 많이 많이 썼더니 반도 안 남았어 이제.
그다음에 요거! 이거는 마몽드의 블루 캐모마일 soothing repair 크림. 프리메라 첫올이었잖아요, 제가. 근데 너무 오랫동안 한 제품만 써서 이천이십 년에는 새로운 크림들을 보여드린다고 했었는데 이게 어, 제형이 너무 괜찮더라고요. 이게 굉장히 실키하고 뭔가 보들보들하게 마무리되는데 정말 메이크업 전에 바르면 아주 딱 적당한 수분과 보습 정도? 그래서 많이 건조하신 분들은 밤에 쓰기에는 다소 가벼울 수도 있는데 메이크업 전에 쓰기에는 정말 딱 좋은 것 같아요. 노래는 제가 좋아하는 떼껄룩님의 노래를 들을 거예요. 문샷 쿠션을 써주겠습니다. 떼껄룩님의 들으면 편안해서 흐물흐물 녹아버려 라는 플레이리스트를 이십 분짜리거든요. 이거를 블루투스에 연결해서 지금 완전 데일리 그냥 제가 항상 쓰는 손에 자주 익은 제품들로만 했는데 십오 분 만에 끝냈어요. 약간 시간이 별로 없어서. 그래도 할 건 다 했쥬. 그러면 재빠르게 아주 잽싸게 옷을 갈아입고 올게요. 바지는 다 입었고요. 제가 요즘 한창 빠진 이 스푸닝의 도톰한 가디건을 입을게요. 저희 거울에 비치겠지만 지금 바지는 검정 색깔 조금 낭낭한, 품이 낭낭한 와이드 팬츠를 입었어요. 얘를 후다닥 이렇게 걸쳐주고요. 그리고 실버 굴러다니는 거 아무거나 낄게요. 빠질 수 없는 향수. 진짜 오지게 수다를 떨고 어, 이제 꽃집에 들려서 꽃 좀 사고 집으로 갈 거예요. 가는 길에 좀 먹을 것도 사고.
근데 여기 강아지용이라고 써있긴 한데 상관이 없어요?
상관은 없어요.
아, 그래요?
성분 같은 건.
보라 보라. 보라 계열로 담아봤어요. 예뻐. 아, 맛있겠다. 음, 어. 집에 왔더니 택배가 또 이렇게 와 있어서 이거부터 빨리 정리를 해줄게요. 택배 뜯는 건 진짜 저의 삶의 일부분 같은, 저의 일상의 일부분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laughs> 이거 보자마자 완전 놀란 게 어, 이번에 메이블린에서 매그넘 그 마스카라랑 똑같은 애인데 그냥 콜로설이라고 이름만 바뀌어서 나왔거든요. 근데 보면은 딱 젠가 같이 생겼죠. 그래서 이렇게 밀면은 이렇게 하나씩 다 젠가 모양으로 있는데 이게 다 마스카라예요. 그래서 이 보라색은 블랙 컬러, 여기는 노란색은 다 브라운 컬러. 제가 예전에 진짜 한창 매그넘 엄청 썼거든요. 이거랑 폴시. 근데 이렇게 다시 만나니까 뭔가 옛 친구랑 재회한 느낌? 그리고 얘는 아 이거는 제가 시킨 거예요. 제가 그 폴라로이드에 넣을 필름 세 팩 주문한 거? 그거 온 거고 박스부터 정리를 해야겠어. 원래 있던 꽃 버리고 사온 꽃을 여기다가 둘게요. 키가 조금 큰가? 음, 키가 많이 크구나. 얘는 좀 잘라야 될 것 같아. 그냥 투명색 꽃병으로 바꿨고요. 보라보라한 그런 느낌으로. 그리고 이 뒤에 있는 이 그린은 처음 사봤는데 빨강색이랑 초록색이랑 이렇게 섞여 있어서 너무 예쁘더라고요. 다 보라색만 할까 했는데 흰색이 하나 있는 게 조금 더 밝은 느낌? 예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거 하나 섞었어요. 뭔가 꽃 때문에 굉장히 세련되진 분위기 있는 느낌이 됐죠. 지금 밖에 있다가 들어와서 뭔가를 먹고 시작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아까 사온 홍루이젠에 우유 한 컵 따라왔습니다. 이거 먹으면서 김 싸먹어야지.
야, 똑바로 해.
오리지널.
아이, 진짜 세게.
오늘이 바로 금요일이더라고.
근데 이게 의학 드라마잖아요. 그래서 <laughs> 너무 징그럽고 피가 많이 나오는데 이거 괜찮나?
괜찮으세요? 좀 보실게요.
음. 음.
혹시 뭐 잘못 드신?
네, 돌담병원 응급실입니다. 네, 살기도 환자 오 분 뒤에 도착입니다.
너무 맛있어.
연결차에서 뛰어내렸대요.
예?
네가 이러고도 의사야?
좋아. 저 아무 말이나 해대는 중인 거고.
가족처럼 지내던 사람들하고 제대로 인사도 못하고 사직서만 달랑 던져놓고 나온 것 같아서 마음 불편해 돌아가시겠어.
음.
진짜 오갈 데라고는 돌담병원밖에 없는데.
그렇군요.
그래서 이거 이십 분 마저 좀 보고 쉬다가 어 이제 인테리어 이거 다이어리에 조금 이렇게 구조 그려가면서 어떻게 할지 미리 구상해보고 구조를 바꿔야겠어요. 옷방 정리도 한번 해야 되는데 지금 너무나 포화 상태예요. 옷을 좀 갈아입고 구조를 바꿔봅시다. 구조를 바꿀 때 미리 어디에 뭐가 들어갈지 좀 완벽하진 않지만 대략적으로라도 그리고 하는 게 어, 물건 옮길 때 쉽거든요. 필수인 줄자. 우선 제 방에서 가장 큰 부피를 차지하는 침대 사이즈부터 얘는 백육십, 백육십, 백이십. 이쪽에 침대가 있는 거를 쩔로 우선 다 옮기고 싶어요. 쫙 붙여서. 근데 이걸 붙이면 저 창문에 반 정도 들어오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 화장대는 더 이상 여기다 둘 수 없을 것 같은데 그럼 또 저의 고민은 저는 거의 대부분 자연광을 사용해서 저 친구를 이제 화장대를 여기로 옮겨야 돼요. 알아보기 힘드시겠지만 어쨌든 이런 식으로 지금 대충 그렸거든요. 지금 살짝 고민인 게 원 테이블 제가 책상으로 쓰는 거 있잖아요. 그거를 여기 사이에 둘지 아니면 여기도 공간이 살짝 남아서 드레스룸 들어가는데 옆에 여기에다 둘지 고민인데 우선 큰 것들을 빰빰빰 옮겨두고 그 다음에 책상을 정하려고요. 요렇게 한번 옮겨보겠습니다. 이거 우선 크리스마스 이제 느낌을 조금 없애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요것들을 다 싹 다 뺄게요.
Yeah, that's cool. I understand what you're saying, but I just got out of a situation, and I ain't really trying to get into anything serious right now. But we could chill. You know what I mean?
Well, how about this?
Let's pretend for one night I'm the man in your life, and we do the things that lovers do. Uh, all the loving you like, I give it to you just right. There's nothing less than special when it comes to you. See, what we have is an understanding uh, that works so well for how we are. 'Cause neither of us has the heart to fall in love over again. No.
이제 방에서 들어가면 여기 왼쪽에 거울, 서랍장, 화장대, 그다음 여인초랑 거울 위치를 좀 바꿨어요. 그래서 여기서 자연광을 받을 수 있게 했고, 아, 이걸 조금 더 더 붙여야겠다. 침대랑 작업대가 이렇게 있는데 원래 저기 밑에 서랍장이 있어서 저 벽에 있던 애들을 띄어서 여기로 갖다 둘 거예요. 방이 완전 바뀌었죠? 그리고 저쪽에는 아까 붙어있던 작은 엽서들이 너무 자잘자잘한 느낌이라서 떼고 저 라크라메를 하나 걸었고요. 어, 이쪽에는 큰 포스터, 조금 채도 떨어진 연한 포스터 하나 걸면 예쁠 것 같아서 한번 뒤져봐야 될 것 같아요. 아, 여러분, 제가 보여드릴 게 있는데 바로 이야, 예쁘죠? 이게 다 제가 만든 버블 바예요. 저랑 어, 라일리랑 제리 언니랑 같이 가서 만들고 이제 서로 몇 개 바꿔서 색깔 다르게 가지고 왔는데 제가 만든 게 요거랑 요 컬러. 근데 이거 이제 해봐야겠어. 오늘 저는 이 아이를 할 거예요. 신난다! 요즘에 쓰는 건 이 일리윤 프레쉬 모이스처 립 앤 아이 리무버 요거 쓰는데 이것도 너무 좋더라고요. 눈시림 하나도 없고 엄청 mild하게 싹 세정력도 좋은 편이라서 요즘엔 이거 자주 쓰고 있어요.
요즘에 쓰는 거는 요거 이브롬. 이게 막 엄청 뽀득뽀득 바닥바닥 이렇게 닦이진 않는데 저는 이 자연적인 향도 좋고 뭔가 얼굴 스크럽할 때 엄청 자극적인 느낌이 아니라서 좋더라고요. 화장 지울 때 저는 이렇게 좀 더 부드럽고 마일드하게 지워지는 걸 좋아해요. 뷰티주르의 팩인데 이거는 삼십 분 정도 할 수 있는 팩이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하고 딱 들어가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이거의 단점은 너무 잘 흘러내려. 사실, 사실 하고 나서 막 엄청 이렇다 할 효과까지는 아직은 못 봤는데 순간적인 안색 개선 정도는 있지만 아직은 조금 더 써봐야지 알 것 같아요. 근데 되게 은은한 꽃향기가 나서 기분이 되게 좋아요. 와, 거품이 왜 이래? <laughs> 신기한데? 거품이 딱히 많은 건 아니거든요. 그리고 물색도 약간 그냥 청록색? 근데 거품이 되게 몽글몽글하게 딱딱하게 나서 지금 물도 거의 한 십오 분 받아준 건데 거품이 하나도 안 없어지고 이러거든요. 음. 이제 노래를 틀어두고 좀 가만히 있을래요. 뭐 안 보고. 다이어리를 조금 쓰다가 잘게요. 아, 이게 얼마나 갈지 모르겠지만 아직까지는 그래도 막 다이어리 꾸미는 게 재미는 있더라고요. 제가 막 아기자기한 거 잘 못해서 못할 줄 알았는데 그래도 아직까지 막 스티커 붙이고 이러는 게 재밌어. <laughs> 다음 주엔 뭘 안 해놨는데 다음 주에 해야 할 것들을 미리 좀 정리를 해놓으려고요. 아까 보던 낭만 닥터 하나 더 보고 자려고요.
나가! 우선 그 정도에서부터 시작할까 하는데.
아, 드라마 한 편 딱 봤고 지금은 한 시 팔 분이에요. 올해는 너무 늦게 자지 않도록 노력을 하려고 우선 눕기는 한 시쯤 눕는데 한 한 시 반쯤 잠들 것 같아요. 아무튼 오늘도 굉장히 별거 없지만 저의 일상적인 하루를 보여주는 브이로그를 찍어봤는데 그냥 저는 이렇게 살고 있어요를 보여드리려고 <laughs> 찍은 영상이에요. 그럼 저는 이제 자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